자, 반갑습니다. 지금 한창 이제 오후장 진행 중이고요. 정규장 이제 1시간 남았네요. 1시간도 안 남았습니다. 자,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또 이제 이 마이코플라즈마 쪽 관련된 종목들 지금 너무 많아서 좀 힘이 들어요. 자, 국제약품과 메가이씨에스는 영상 다 제공해 드렸고요. 자, 이번에는 요 수젠텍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제가 항상 좀 찍어 드렸어요. 수젠텍도 찍어 드렸는데, 자, 찍어 드렸죠, 그죠? 제가 이 중국 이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에 대해서 10월부터 이건 정말 좀 심상치가 않다라는 말씀을 좀 계속 드려왔었어요. 벌써 그로부터 두 달이 지났습니다. 두 달. 이게 확실히 단발성 이슈가 아니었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자, 영상 보시면서요, 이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관심과 응원차 좀 부탁드립니다. 자, 수젠텍 같은 경우에는요, 최근에 이제 좀 계속 급등을 보여줬죠. 일단은 자, 요렇게 1년을 딱 이렇게 보면은, 자, 52주 신고가, 그죠? 거의 뭐, 자, 11,200원이고, 요날 이제 어디까지 올라갔냐면, 네, 11,200원까지 올라갔네요. 자, 52주 그냥 신고가 기록까지 올라왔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혹시라도 52주 신고가가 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실까봐 말씀드리는데, 그냥 1년 중에 최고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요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11,200원 전고점 정확하게 또 딱 올라오고 나서 지금 다시 한번 좀 이렇게 눌림목을 발생시켜주고 있는 그러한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주가가 상승하면서 참 단기간 안에 3일 만에 사실상 거의 뭐 90% 주가가 이제 올라간 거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들은 또 당연히 부담이 돼요. 그죠? 이제 뭐 단기 어떤 뭐 과열, 그리고 뭐 투자 주의, 뭐 투자 경고, 뭐 이런 거 사실상 지정돼서 좋을 게 없잖아요. 그죠? 이런 부분들을 좀 피해가기 위해서라도 주가의 조정은 반드시 좀 필요했던 부분이었고, 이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개인들의 이제 보유 물량들이 좀 증가를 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주가를 좀 눌러주면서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첫 번째로는 일단은 수익 실현 물량이 나와야 하고, 개인들의, 이건 개인들 기준입니다. 개인들의 수익 실현 물량도 나와주고, 또 이렇게 상단에서 매수하신 분들의 또 실망 매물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이걸 또 받아 먹고 지지하면서, 요 라인을 지지하면서 또 올라가야 되는, 그러니까 결국에는 주가는 세력들이 다 그림을 그리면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이런 생각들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일단 오늘도 이 중국조 폐렴 관련해서 또 여러가지 또 이슈들이 좀 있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일단 그 말씀을 좀 드리기 전에 자, 먼저 제 채널을 이제 구독해 주시는 가족분들과 함께 중장기 종목을 함께 소통하고 공유하면서 진행을 하고자 하니까요. 자, 요 중장기 공략 섹터와 종목을 선정함에 앞서서 여러분들께서 관심이 있는 요 섹터 설문조사부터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택지를 이렇게 남겨놨으니까, 자, 내가 관심이 있는 섹터를 요 상단의 번호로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2차전지 쪽에 나는 관심이 높아요 하시는 분들은 숫자 1 남겨주시면 되겠죠. 아니면은 뭐 제약 바이오 쪽에 관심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은 3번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목표 수익률은요 5배 이상 바라보고 가는 거니까, 제가 대시세 종목 한 종목에다가 여기다가 1+1 느낌으로 해서 진행을 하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이 좀 많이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 문자 관심 섹터 한 번씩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이 중장기를 좀 진행을 하다 보면은 저는 지루해서 못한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좀 많이 계십니다. 좀 지루하시고 빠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자, 먼저 첫 번째로 단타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하루에 뭐 한두 종목 매매 가능하고 하루에 뭐 10분에서 30분 정도는 내가 시간을 낼 수 있어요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자, 요 단타 종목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지금 요 당일 상한가 검색식을 무료로 제공을 해 드리고 있어요. 그죠? 자, 12월 6일에 이제 파멥신이라고 하는 종목이 포착이 됐고, 자, 내용은 뭐냐면 지금 이 황반변성 신약 후보물질 PMC403이 국책 과제로 선정이 됐다라는 겁니다. 이 안과질환 치료제 쪽으로 아일리아라고 있어요, 여러분들. 아일리아. 이게 이제 특허가 만료가 되면서 새로운 또 국책 과제로 선정이 됐고, 지금 여러 이제 기업들에서 신약 개발을 위해서 지금 열심히 또 개발 중인 물질이기 때문에 파멥신이 거기에 따라서 지금 수급을 받는 상황이고, 잠깐 주가 볼게요. 자, 요날 이제 추천을 드렸죠. 그죠? 자, 3%대 상승 시작으로 상한가 달성했고, 이틀째 상한가, 3일 연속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면서 누적 90%까지도 달성이 됐고, 이젠 좀 주의를 해야 되는 단계입니다. 주가가 계속 이렇게 급등을 하면은 투자 주의 종목, 뭐 단기 과열 종목 이렇게 또 지정이 돼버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고점에서 잘못 매수하시면 안 돼요. 항상 이렇게 바닥에서 치고 올라갈 때, 요럴 때 매수하시는 겁니다. 자, 이런 종목들 단타임에도 불구하고 3일 만에 90%면 굉장히 훌륭하죠. 자, 그래서 요 당일 상한가 검색식 받아가시는 방법은요, 요 상단에 번호 나와 있고 여기에도 번호가 있습니다. 잘 확인하셔서 상한가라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는 분들께만 요 12월 연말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검색식을 사용 못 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신데, 자, 이런 분들 괜찮습니다. 문자를 보내주실 때 요렇게 보내주세요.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먼저 요 정보방에 들어오실 수 있도록 초대를 좀 해드리고요. 자, 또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확인 못 하실 수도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개인적으로도 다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네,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는 최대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단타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직장 다니시고 사실 생업 때문에 바쁘신 분들에게는 참 맞지 않은 매매 방법이죠. 자, 이런 분들은 뭘 하시면 되겠습니까? 바로 단기 스윙주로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짧게는 뭐 일주일에서 2주일 정도, 뭐 길게는 한 달 전후로 수익이 날 수 있는 바닥에서부터 치고 올라가는 이러한 종목들을 매매하면 되는데, 자, 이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항상 보여드리는 종목이 있어요. 그죠? 자, 10월 30일에 안내드렸던 두산 로보틱스. 자, 이미 뭐 수익 실현은 이제 완료가 됐지만 어찌됐건 보여드리는 겁니다. 32,200원 기억을 하시고요. 자, 볼게요. 오늘 현재가 기준으로도 162%의 수익이 지금 현재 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뭐 지금 뭐 수익 실현 안 하신 분들은 가지고 계시는 거고, 이미 수익 실현하신 분들은 최대 얼마까지 수익이 났냐면 190%까지도 수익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최대한 여러분들이 의지를 가지고 도전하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을 정말 절반 정도만 따라가신다고 하더라도요, 여러분들 계좌가 180도 바뀔 거다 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려보면서, 자, 요 당일 상한가 검색식과 뭐 공유 이 정보방 뭐 초대라든지 문자 메시지 받으시는 방법, 자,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네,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중장기 섹터 선정, 이거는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공유하면서 하려고 하는 거니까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관심 섹터를 요 상단의 번호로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자, 항상 이제 좀 보셔야 될 이슈들과 자료들은 제가 정보방에 매일같이 좀 계속 올려드리고 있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자, 요 내용에 대해서 좀 일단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어찌됐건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이제 지난 또 코로나의 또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죠? 이 코로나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 기억을 좀 되살려서 미리 좀 이 대응을 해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저도 이제 초등학교 2학년 딸 아이를 또 키우는 아빠의 마음으로, 자, 이때에 정말 시기를 다시는 좀 겪고 싶지가 않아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 정부가 또 관계부처 합동 대책반을 가동을 하겠다라고 지금 논의를 하고 있는 그런 단계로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결국에 뭐냐면은요, 아무리 뭐 논의를 하고 해도, 자, 결국에는 공공장소 마스크, 손 씻기, 기침 예절 준수, 뭐 이런 거는 다 지금 기존에 해왔던 것들이잖아요. 그죠? 코로나 시기를 우리가 살면서 이미 다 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거 말고도 좀 지금 뭐 병상 부족, 뭐 진료 대란, 뭐 이러한 지금 상황으로 또 가고 있단 말입니다. 이러한 진짜 현실적인 현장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 또 대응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봐요.
제발 좀 저도 당부를 좀 드리고 싶은 거는 뭐 여러분들도 건강을 항상 좀 잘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게 소아한테서 제일 많이 지금 증상이 심하대요. 거의 뭐 환자 수의 80%가 소아라고 합니다. 소아. 우리는 어린 아이들과 자식들. 그래서 참 속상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서라도 우리가 진짜 정말 건강을 특히나 더 잘 챙겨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이러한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학교 나오지 말라고, 증상 조금만 있으면은 학교 나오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미 자발적으로 등교 중단한 곳도 있다라고 해요. 진짜 학교에서 문자가 막 날라와요. 문자가 와요. 특히나 이제 담임 선생님한테 문자가 오는데 뭐 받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저는 안 받고 있습니다만 집사람이 이제 문자를 받더라고요. 제가 어제 내용을 봤습니다. 그 증상이 만약에 있다라고 하면은 그냥 학교를 등교하지 말아달라 이렇게 문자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단발성 이슈로 끝날 게 아닌 것 같습니다. 진짜 뭐 중국도 난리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금 또 확산에 대한 우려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뭐 독감 같은 경우에는 뭐 항상 있었죠. 해마다 이제 예방접종도 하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 독감으로도 진짜 뭐 한 해에 수십만 명씩 또 사망을 하고, 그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인데 이 마이코플라즈마 폐렴도 사실 해마다 있었다라고 해요. 근데 이제 올해 급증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주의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면서, 이게 절대 단발성으로 끝날 이슈가 아니다 보니까 다시 한번 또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저는 매우 높다라고 전망을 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코로나를 좀 생각을 해보면 한창 이제 처음에 터졌을 때 이 마스크 없어서 못 샀잖아요. 그죠? 막 하나에 막 2,000원, 3,000원, 막 3,000원, 5,000원 막 이랬었어요. 그래서 이제 약국 가서 막 하루에 한 사람당 뭐 두 개밖에 못 사고 이러한 시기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다 기억하실 거예요. 그러고 나서 진단키트 쪽, 그죠? 진단키트 막 나오기 시작하면서 막 서둘러 막 개발하고 막 만들어내고 그러면서 관련주도 막 폭등하고, 그죠? 요때도 마스크 관련주도 폭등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뭐 백신이라든지 치료제 이쪽으로도 이제 관련주도 막 폭등하고, 그리고 뭐 음압 병실이라고 해서 요 관련주들 다 기억이 납니다. 진짜 뭐 알서포트 뭐 이런 종목들, 음압 병동 관련주들 막 폭등하고, 막 인공호흡기 막 폭등하고, 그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또 생각을 했을 때 어차피 이게 다 섹터별로 순환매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충분히 공략을 할 수 있는 포인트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냥 건강을 생각하고 뭐 여러 가지 생각했을 때는 그냥 단발성 이슈로 사실상 끝나고 말아버리는 게 제일 좋긴 하겠지만, 뭐 투자자 입장에서는 또 수익을 위해서 또 이런 기회도 반드시 좀 잡아야 된다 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다만 그냥 고점에서 사지 마시라는 거예요. 항상 좀 지켜보고 눌림목과 지지선을 지지하는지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확인을 해 가면서 매매를 해야 손실이 최대한 없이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24년이 점점 다가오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준비를 좀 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자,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결국에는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자, 2024년에는 대세 상승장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제가 매일 영상에서 강조를 매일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좀 함께 큰 수익을 내보고자 하는 부분이니까요. 함께 좀 소통하시고 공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 대세 상승장이 나올 시기를 우리는 금리 인하 시기에서 점쳐야 된다, 확인해야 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지금 미국 기준금리 인하 계속 시사하고 있고요. 유럽 중앙은행도 미국보다 먼저 금리 인하하겠다. 그러니까 전 세계가 이제 24년부터는 이제 금리 인하 기조로 갈 겁니다. 자, 그래서 골드만삭스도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영상에서 매일같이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오늘 그냥 헤드라인만 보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제 3월에 우리가 전망을 좀 확인을 해봤더니, 자, 기준금리 인하로 무게감이 확실하게 실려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기준금리가 이렇게 되잖아요, 미국에. 그죠? 동결의 가능성보다 확실히 인하 쪽으로 무게감이 실려 있고요. 자, 5월도 확인을 해봤더니 5월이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확실하게 좀 실려 있죠? 그죠? 그리고 늦어도 6월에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요 전망을 보셔야 돼요. 자, 이거 혹시라도 오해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24년 6월 12일입니다. 자, 요렇게 된다라는 거. 지금 딱 그냥 눈으로 봐도 그냥 금리 인하 쪽으로 무게가 실려 있잖아요. 그죠? 자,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 점점점 증시도 좋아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좀 해드릴 수가 있고요. 이 금리 인하 효과로 자, 브라질은 사상 최고치를 눈앞에 두고 있다라는 이러한 근거를 가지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자, 그래서 24년의 준비를 여러분들 좀 미리 하시기 바라는 마음에서 이 대시세 종목을 공유를 하고자 하니까요. 항상 좀 10배, 20배 올라가는 종목이 있다라고 했을 때 이거를 물론 다 수익을 낼 수 없지만 적어도 5배에서 10배는 수익을 내자라는 겁니다. 우리가 함께 하면은 가능해요. 여러분들 혼자 하시면 절대 이런 수익을 내기가 어렵다라는 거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면서, 이 대시세 종목 큰 수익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제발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 대시세 종목 꼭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려요. 자, 우리가 이제 장기로 좀 이렇게 투자를 하면서 10배 이상 수익을 내길 원하는 이런 종목들을 꼭 잡아보고 싶어 하실 겁니다. 자, 연말이 되면은 항상 이 대주주들은 양도소득세를 또 피하기 위해서라도 주가를 일부러 누르게 되죠. 매도를 하니까. 그죠? 지금 양도소득세 기준이 얼마입니까? 10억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10억 이상 투자하는 이러한 대주주들은 일부러 매도를 합니다. 요 양도소득세를 피하기 위해서. 그래서 좋은 종목이더라도 항상 연말이 되면 좀 이렇게 빠지는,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이러한 기회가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참 이 매수하기가 좋은 연말 시장이 되겠고, 우리는 여기에서 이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요 이벤트를 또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2023년 12월 연말 대시세 종목을 잡아보자라는 거고요. 자, 내용은 그냥 간단하게 말씀만 좀 드릴게요. 24년에 이제 내년에 반도체 업황이 개선될 것으로 계속 지금 전망이 나오고 있고, 특히나 요 AI 반도체 여러분들 주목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업은 필수 핵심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고, 지금 마이크로소프트랑 엔비디아 현재 실사 계획을 또 논의 중에 있다라는 엠바고 소식과 함께 지금 현재 시가총액 1,000억 내외로 형성이 되어 있어서 유통 물량은 한 40% 정도 됩니다. 목표하는 기대 수익률은 10배에서 20배 정도로 지금 바라보고 종목을 이제 진행을 할 거예요. 자, 작년 이제 대시세 진행 종목으로 이제 뷰노라고 하는 종목이 12배 상승을 하면서 마무리가 되는데, 자, 요 종목 간단하게 좀 살펴봐 드릴게요. 자, 일단은 자, 1월 3일에 매수 6,000원에 잡아드렸어요. 그죠? 역시나 이제 AR이 의료 대장주입니다. AI 암진단 쪽으로 여러분들이 루닛 많이들 이제 좀 기억하고 계실 텐데, 이 뷰노 같은 경우에는 AI 의료 쪽 대장주로 이제 꼽았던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6,000원에 잡아드렸고, 늦게 이제 일찍 못 잡으신 분들은 또 10월 27일에 이렇게 한번 더 24,900원에 또 이렇게 잡아드렸었습니다. 자, 볼게요. 자, 보시면은 자, 1월 3일에 잡아드렸죠. 자, 1월 3일 정확하게 저가 부근 내려올 때 눌림목 발생할 때 이제 타이밍을 잡고 들어갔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쭉 보시면 최고가 거의 뭐 7만원 가까이 올라갔죠. 몇 배 올랐습니까? 12배 올랐습니다. 자, 늦게 잡으신 분들 27,900원에 잡으셨는데 그래도 어떻게 됐어요? 2배 넘게 올랐다. 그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잡아가실 수 있도록 이제 12월 또 연말에 이렇게 또 준비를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잘 잡아가셔서 꼭 이 뷰노처럼 12배 이상 또 상승하는 이러한 수익을 꼭 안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요 대시세 종목 참여하시는 방법은요, 요 상단의 번호로 대시세 또는 뭐 10배, 뭐 20배 이렇게 문자를 한 통씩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다 이제 제공을 해 드릴 거고요. 한 200분 정도 먼저 1차적으로 받겠습니다. 이게 너무 많이 보내주신다고 해서 전부 참여할 수가 없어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유통 물량 그리고 또 호가창 매물 소화량 뭐 이런 것들을 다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1차적으로는 200분 한번 모셔보도록 할 테고요. 어느 정도 좀 모집이 되면 2차적으로는 또 추가적으로 또 한 200분 정도 이렇게 해서 총 한 400분 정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24년 여러분들 이 반도체 업황이 개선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러한 이야기들이 지금 굉장히 지배적으로 나오는 상황이에요. 제가 뭐 괜히 말씀드리는 게 아니죠. 다 이러한 자료들을 열심히 수집을 하고 기관들과 소통하고 여러 이제 정보들을 토대로 다 이제 잡아드리는 거니까 모든 AI는 이제 HBM으로 통한다. 결국엔 AI 반도체 이제 또 살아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이 반도체를 또 주도할 앞으로 AI 기술 굉장히 주목을 받을 겁니다. 계속 나오죠. 여기 보시면은 막 다 나와요. 이런 자료들이. 제가 뭐 자료를 한두 개 가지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인공지능 반도체, AI 산업, 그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니까요. 여러분들 그냥 관심을 가지시고 내가 도전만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대시세 종목 반드시 좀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 요 상단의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돼요. 뭐 대시세라고 남겨주셔도 좋고, 뭐 10배, 뭐 20배 이렇게 문자 한 통씩 남겨주셔서 24년에 제발 여러분들 대박 납시다. 아시겠죠?